식중독의 이해. 이천십이 년 일본에서 식중독으로 일곱 명이 사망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일본 보건당국에 따르면 고병원성 대장균에 오염된 절임 배추 섭취로 일곱 명이 사망하고 백네 명이 식중독 증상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원료인 배추와 취급용기를 충분히 살균하지 않은 것이 원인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우리나라에서는 총 삼백육십삼 건의 식중독에 의해 만 천오백사 명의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시설별 환자 수는 학교가 삼천백삼십육 명으로 가장 높았는데, 이는 학교를 포함한 집단 급식소의 경우 상대적으로 관리하는 식수 인원이 많아 대규모 피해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식중독 사고는 보통 날씨가 더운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최근 식중독 발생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겨울철에도 빈번하게 발생하는 등 계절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학교 급식의 경우 급식이 시작되는 개학철인 삼월과 팔월에는 식중독 발생 건수와 환자 수가 증가하므로 더 큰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식중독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식중독의 증상이나 피해는 어떠한지, 식중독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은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 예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중독의 정의 및 발생. 식중독이란 식품의 섭취에 연관된 인체에 유해한 미생물 또는 유독물질에 의해 발생했거나 발생한 것으로 판단되는 감염성 또는 독소형 질환을 말합니다. 또한 집단 식중독은 식품 또는 물이 원인이 되어 이 인 이상이 유사한 질병을 경험한 것을 말합니다. 식중독은 식중독 원인에 따라서 미생물 식중독, 자연독 식중독, 화학적 식중독으로 분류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식중독은 대부분 미생물 식중독입니다. 가장 흔한 미생물 식중독은 병원성 대장균, 살모넬라, 캠필로박터 제주니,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 포도알균 등과 같은 세균성 식중독과 노로바이러스로 많이 알려진 바이러스성 식중독이 있습니다. 식중독에 걸리면 일반적으로 복통, 설사, 발열, 구토, 근육통, 두통, 탈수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식중독 원인에 따라 잠복기와 증상의 정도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봄부터 가을까지는 세균성 식중독이, 겨울철에는 노로바이러스로 대표되는 바이러스성 식중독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식중독의 원인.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발표한 식중독 원인 및 발생 건수 자료에 따르면 부적절한 보관 온도, 개인 위생 불량, 기기 오염, 부적절한 가열 온도, 안전하지 못한 공급원이 주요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학교 급식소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최근 오 년간 발생된 학교 급식 식중독 사고의 원인 물질은 병원성 대장균, 노로바이러스, 캠필로박터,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의 순입니다. 학교 급식에서 발생하는 주요 식중독. 집단 급식소에서 발생하는 식중독은 바이러스성 식중독과 세균성 식중독이 대표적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이러스성 식중독인 노로바이러스의 발생이 가장 빈번하며 세균성 식중독 중에서는 병원성 대장균, 캠필로박터 제주니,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 포도알균으로 인한 식중독이 자주 발생합니다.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은 노로바이러스에 오염된 물이나 음식물 등을 섭취하거나 사람 간 접촉을 통해 발생합니다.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은 적은 양의 개체로도 발병이 가능하며 일반적인 치료법이나 백신이 없고 이 차 감염이 된다는 점에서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노로바이러스는 십일월부터 다음해 사월까지 주로 겨울철에 많이 발생하며 전염성이 강해 어린이집, 학교 등 집단시설에서 집단설사를 일으킬 수 있는 주요 원인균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구 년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이 인천 지역 두 개 고등학교에서 잇따라 발생했는데 급식에 제공된 김치가 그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패류, 샐러드, 김치, 과일, 냉장식품, 샌드위치, 빙과류 등의 음식이나 물을 통해 주로 발생하며 특히 사람의 분변에 오염된 물이나 식품이 주요 원인이 됩니다. 노로바이러스는 잠복기를 거쳐 복통, 설사, 구토 등 소화기 증상을 유발합니다. 노로바이러스의 경우 항바이러스 백신이 없으므로 개인 위생이나 식음료 관리를 통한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균성 식중독 중에서 집단 급식소에서 자주 발생하는 병원성 대장균, 캠필로박터 제주니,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 포도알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병원성 대장균에 의한 식중독은 계절과 관계없이 발생합니다. 병원성 대장균은 살균 소독제에도 강한 저항성을 가지고 있어 이로 인해 다른 식재료로 교차 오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 식중독 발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설사, 복통, 발열, 구토 등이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칠 년 경기도 소재 네 곳의 중고등학교에서 병원성 대장균에 의해 식중독이 발생한 사례를 조사한 결과 김치 제조업체에서 납품받은 배추 겉절이의 제조 과정에서 채소류의 세척과 소독이 미흡했던 것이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병원성 대장균을 예방하기 위해서 식재료와 조리기구를 올바른 방법으로 철저하게 세척 소독하고 조리기구는 식재료별 구분 사용으로 이 차 오염을 방지해야 합니다. 또한 생육과 조리된 음식물은 구분해서 보관해야 합니다. 육류를 조리할 경우 일 분 이상 충분히 가열하고 육류의 중심부 온도가 칠십오 도씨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캠필로박터 제주니로 인한 식중독은 식육 및 가공품이나 식육으로부터 다른 식품으로의 교차 오염에 의해 주로 발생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대구 소재 한 학교에서 백오십이 명의 식중독 환자가 발생한 사례를 살펴보면 급식으로 제공된 쭈꾸미 브로콜리 숙회에서 캠필로박터 제주니가 검출되었는데 생닭 전처리 과정에서 교차 오염이 발생한 것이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캠필로박터 제주니로 인한 식중독 예방을 위해 생육을 만진 경우 손을 깨끗하게 씻고 소독하고 싱크대와 조리기구는 식재료가 바뀔 때마다 세척 및 소독해 사용하여 이 차 오염을 방지해야 합니다. 생육과 조리된 식품은 구분하여 보관하고 식재료는 채소류, 육류, 어패류, 가금류 순서로 처리해야 합니다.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균은 집단 급식소에서 음식을 대량으로 조리한 후 상온에서 장시간 보관했다가 섭취할 경우 감염 위험이 높아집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경기도의 한 체육관에서는 대학원생 백십구 명이 도시락을 섭취한 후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균에 의한 식중독에 집단 감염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도시락 제공업체의 청소 상태 불량 및 대량 조리된 음식을 장시간 실온에 방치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신선한 원재료를 필요한 만큼만 신속하게 가공 조리해 남기지 않도록 합니다.
포도알균은 넓은 범위의 온도에서 증식이 가능해 조리한 음식을 실온에 보관하는 경우 발생하기 쉽습니다. 음식을 조리한 사람의 손이나 코 점막, 상처 부위에 있던 포도알균에 의해 음식물이 오염되면 균이 증식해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맨손으로 식품을 취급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주요 증상은 구토, 메스꺼움, 구역질, 설사, 위경련 등이며 심하면 탈수, 근육 경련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식재료의 오염 방지와 함께 충분한 열처리, 신속한 섭취, 오 도 이하의 저온 보관으로 포도알균의 증식을 막아야 합니다. 특히 화농성 상처 등에는 포도알균이 많이 존재하므로 화농성 상처를 가진 사람이 식품을 제조하거나 조리에 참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식중독의 예방. 지금까지 식중독을 발생시키는 주요 원인 및 증상, 식중독을 일으키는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식중독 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네, 정답은 바로 위생적인 조리 환경과 개인 위생 관리입니다. 먼저 위생적인 조리를 위해서는 칼, 도마, 고무장갑은 육류, 어류, 채소 등에 따라 식재료별로 구분하여 사용하고 식재료는 철저히 세척 및 소독하고 청결한 조리도구를 사용해 교차 오염을 방지해야 합니다. 가열 음식은 중심부 온도가 칠십오 도씨에서 일 분 이상 가열되는지 확인한 후에 제공하고 조리된 음식은 가급적 즉시 섭취하고 보관이 필요한 경우 오 도씨 이하 또는 오십칠 도씨 이상에서 보관합니다. 아울러 개인 위생관리를 위해서는 설사 등의 증세가 있는 조리 종사자는 조리에서 배제되거나 음식물을 취급해서는 안 되며 조리나 배식 전에 화장실을 다녀온 경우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작은 부주의가 큰 피해를 낳을 수 있습니다. 식중독 예방을 위한 소중한 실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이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